중심이 무너지지 않게 한 발로, 이게 한 발로 밀고 있으니까 이게 한쪽으로 쏠릴 수 있거든요. 그거를 내가 잡아, 힘으로 잡아놓고, 힘으로 잡아놓고 빠르게 이렇게 팔 스윙으로 빠르게 빠르게 발을 교차시키고 잡아놓고 버티고 얘가 떨어지면 안 돼요. 어느 정도 우리가 처음에 하이 knee 만드는 것처럼 high knee 만들어 놓고 그대로 순간적으로 빠르게 리듬 따라 따라. 자, 이번에는 숏! 숏 드리블링인데 발을 최대한 이렇게 올려놓고 동작이 빠르게 올라가요. 허리 엉덩이까지 잡아놓고 그대로 최대한 빠르게. 예. 미들. 우리가 실제 뛰는데 제일 많이 나오는 중이에요. 미들. 지금 롱 피치보다 조금 더 강이 높게. 잡아서 정확하게 허리 굽지 않고 위로 발끝 세우고. 예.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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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이 스타트 할 때 보폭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전에 서 있다가 다음 스타트를 연결을 하는데 여기서 대부분 선수들이 급하니까 빨리빨리 짧게 짧게 간단 말이지. 근데 그렇게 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힘이 어떻게 된다? 밀었는데 끊겨버려. 보폭을 넓게 가는데, 근데 이게 보폭을 넓게 가라 그러면 대부분 <laughs> 자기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보폭을 가버리거든요. 그럼 무너지잖아요. 그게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보폭을 사용해서 최대한 멀리 밀어줘. 여기서 스타트할 때 자, 자, 자 준비하고 자, 차려 go 하면 여기서 짧게 빡 이렇게 짧게 나가는 게 아니라 크게 레디 주면서 go 하면 빨리 팡! 팡! 자, ready 한 번만 ready go! 어, 지금은 어떤 게 문제냐면 위로 위로 가죠. 지금 상체가 다 들려버려요. 상체가 들리면 뒤로 넘어가죠. 내가 앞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얘를 이렇게 잡아놨으면 이 자세가 그대로 가요. 자세가 잡아놨으면 이거 그대로 앞으로. 하나, 둘, 셋, 셋 그대로 가면서 그 다음에 예, ready go! 하나, 둘, 셋, 예. 예, 예.
내가 이거 정면 스타팅하는 방법만 이해하면 방향에 다 쓸 수 있어. 여기서 지금 우리가 정면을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쓸 수 있어. 여기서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빨리 계속 나가는 거지.
제가 경기하면서 이렇게 느끼는 게 뭐냐면은 좀 유명한 선수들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저희가 봤을 때 와, 그냥 터치 한, 한 번에 수비가 그냥 벗겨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응. 응.
근데 잘 보면은 터치를 잘해도 이 순간 가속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만약에 툭 치고 여기서 한 두세 번만 나가면 벌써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 그런 느낌이야. 수비가 알고 있는데 얘가 일로 뛸 걸 지금 알고 있어. 근데 그냥 보고만 있는 거야. 너무 빨라서 축축 가버리는 거야. 어, 이렇게 빨리 오나? 두 발에?
그래요. 네, 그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짧게 오면 지금 이 공간에서도 우리가 짧게 오면 두 발에 갈 수 있어. 두 발이 가잖아요. 근데 지금 이 공간에서 내가 만약 공을 잡았다. 예를 들어서 공을 잡았어. 밀었어. 그럼 여기서 한 발에 가는 거야. 여기서. 쭉 이렇게 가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오! 이러다 그냥 끝나는 거야.
그런
뭔가 크게 화려한 게 아니라 진짜 요런 자그마한 거 하나에서 이제 이 클래스의 차이가 이제 탁 탁.
가속력이 중요하다는 건 알지만 솔직히 냉정하게 저가 가속력을 어떻게 빨리 내야 되는지는 몰랐거든요.
네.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 뭔지 조금 알 것 같아요.
음. 이제 처음에가 포인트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이해하는 거야. 어, 이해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사용해서 얼마큼 밀어내느냐. 근데 그게 뭐 정말 뭐 웨이트나 이런 근력 운동을 통해서 이제 스피드는 이퀄 파워니까. 음. 힘이 많이, 그러니까 웨이트를 해서 근력이 좋은 친구들은 이런 걸 습득하면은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스피드를 굉장히 빠르게 뽑아낼 수 있어. 근데 그게 부족한 친구들은 이제 거기서 뽑아내는 거에서 근력 운동을 통해서 더 힘을 더, 더 그냥 합치는 거죠. 그랬을 때는 진짜 강화할 만한 이제 이 무기가 생기는 건데, 근데 절대 이게 금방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금방, 그래서 뭐 운동을 했는데 한 이, 삼 개월 만에 좋아지는 친구가 있다. 그럼 그거는 제가 잘 가르쳐서 그런 게 아니라 얘는 원래 그렇게 힘을 쓸 수 있는 힘이 있는 친구야.
알죠.
근데 그걸 못하고 있었는데 안 거지. 그래서 쓸 수 있는 거지.
축구 선수들도 이런 스텝 훈련을 이렇게 하는데 그냥 하는 건 아니지 않아요.
예. 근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아는 거예요. 느끼는 거예요. 내가. 어? 중심만 살짝 이동했는데 이거 뭔가 느낌이 쭉쭉 나가는 느낌인데. 지금은 거의 자세 위주랑 중심 이동하는 거 위주. 정말 기본적인 거. 발목은 뭐 뛰는 종목이나 뭐 이런 종목에 있어서는 거의 뭐 빼놓을 수 없는 가장 기본적인, 발을 뻗을 때 제일 처음에 닿았다가 몸이 이동하고 맨 마지막에 연결되는 시작과 끝이죠. 얘가. 그래서 요 발목 좋은 친구들이 굉장히 이런 운동 능력도 좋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런 기본적인 운동들이 그냥 지루하겠지만 굉장히 많이 했을 때 그만큼 내가 이 발목에 대한 이런 적응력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부상도 방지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운동적으로 좋아지는 부분도 있으니까. 아홉, 열, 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더, 하나, 하나, 오, 하나, 오케이, 둘, 오케이, go, 하나, 오케이, 하나, 오케이, 셋, go, 하나, 오케이, go, 하나, 오케이, go, 하나, 돌아오고, 하나, 하나, 오케이. 얘가 계속 나가는 게 아니라 얘는 계속 버티면서 그냥 그대로 이동, 버티고, 이동, 버티고, 이동, 버티고, up, down, up, down, up, down, up. 근데 얘가 죽어버리면 up을 해도 약간 다운 같은 느낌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제 허리가 계속 서 있어야 돼요. 하나, 오케이. 다시, 호, 쭉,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셋, 오케이, 셋, 넷, 둘, go. 오케이, 됐어. 하나, 쭉, 땅, 땅, 쭉, 쭉, 다시. 하나, 하나, 리셋, 오케이, 둘, 오케이, 다섯 개만 합시다. 쭉, 둘, 쭉, 오케이, go. 오케이, 셋, 쭉, go, 땅, 땅, 쭉, 쭉, 오케이. 아, 뺄게요. 쭉, 밀고, 쭉, go, 땅, 땅, 오케이, 다섯. 둘, 둘, 쭉. 하나, 둘, 둘, 셋, 하나, 오케이, go. 하나, 둘, 쭉, 쭉, 둘, 오케이, 셋, 오케이, 둘, 출발. 둘, 둘, 오케이, 셋, 셋, go, go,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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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오케이. 자, 넷, 오케이, go, 쭉, 땅, 땅, 쭉, 오케이. 다섯, 오케이. 지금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느낌이 어때요? 조금 다르죠?
네. 그러니까 갔다가 오는 게 잘 안 돼요.
네. 근데 내가 볼 때 이쪽은 그래도 좀 자연스럽고, 근데 이쪽은 생각보다 이쪽에 미는 것보다 힘들어. 방향이 다, 그러니까 이 힘에 쓰는 퍼센테이지가 얘는 제대로, 얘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쓰고 있는데 얘는 어때?
전혀 못
못 쓰고 있는 거야. 깨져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만 운동을 해버리면 분명히 이쪽으로만 갈 거야. 지금 편한 쪽, 자, 좋은 자세로. 네. 근데 상황에 맞게끔 내가 원하는 대로 가버려야 돼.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양쪽에 대한 포인트, 그러니까 밸런스를 다 맞춰줘야 돼. 자, 하나, 하나, 둘, 셋, 밀어. 하나, 오케이. 오, 하나, 둘, 오, 하나, 둘, 셋, 쭉, 오케이, 둘. 오케이, 고, 하나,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예, 둘, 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마지막 하나. 고, 하나, 하나, 둘, 셋, 쭉, 땅. 오. 하나, 둘, 셋, 쭉. 둘, 고, 하나, 하나, 둘, 셋, 쭉! 네, 셋, 고!
아, 오늘 훈련을 해봤는데요.
네.
어, 개인적으로 하면서 좀 궁금했던 부분을 좀 여쭤볼까 하는데, 어, 선천적으로 좀 빠르지 않은 선수들이 많거든요.
네.
과연 이렇게 후천적으로 노력으로 좀 빨라질 수 있을까요?
음, 뭐 여러 가지의 의견이 있는데, 어, 제 생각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이런 그 케이스들을 보면 후천적으로도 충분히 빨라질 수 있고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죠. 선천적으로 정말 이런 근의, 그, 그냥 근육의 근질이나 그다음에 이런 발목을 쓰는 이런 포인트들이 정말 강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만큼, 그런 친구들이 느는 것만큼 막 확연하게 늘진 않겠지만, 그 후천적으로 느린 친구들도 충분히 이런, 이런 스피드적인 훈련들을 하다 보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스피드보다는 그러니까 훨씬 포인트가 빨라질 수 있죠. 근데 그게 정말 뭐 어떤 누구보다도 빨라질 수 있는, 솔직히 그렇게 되기는 쉽지 않고요. 음, 그렇게 만들어내기가 뭐 선수들도 그렇게 만들어내기 쉽지 않은데, 대신에 확실한 건 안 빠른 친구들도 충분히 이런 훈련을 통해서 빨라질 수는 있어요.
음,
근데 그거의 갭은 개인의 차가 조금 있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자기 스피드를 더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럼요. 예.
이제 육상 훈련은 좀 축구와는 다른 이제 턴도 있고요. 축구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방향 전환 부분도 많은데 오늘 하는 훈련이 약간 축구에 있어서 좀 도움이 어느 정도 될까요?
어, 축구랑 육상은 물론 다르죠. 예, 힘을 쓰는 방향에 일단 이 방향성부터가 좀 다르죠. 육상 같은 경우는 정면, 그러니까 질주하는 동작에서의 이런 턴은 없고, 축구나 뭐 농구 뭐 이런 친구들은 방향성의 운동이 있잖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힘을 가지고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그 포인트를 잘 이해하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향적으로 움직이는 거에 대한 원리도 충분히 같이 늘어날 수 있다. 어, 운동하는 방법은 다르겠지만 그 운동을 해서 얻는 거에 대한 이 힘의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예, 선수들이 이런 훈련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런 방향적인 운동도, 그다음에 점프적인 운동도, 그다음에 스피드적인 운동이 이 모든 것들을 다 커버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같이 이렇게 해줬을 때 충분히 종목에 맞게끔 훈련이 가능한 거죠.
기본 틀은 이제 육상 훈련이지만 이게 종목에 따라서 훈련을 조금 변화시키면은 오늘 했던 훈련처럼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운동을 해봤는데, 어, 특별한 게 있진 않아요. 예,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운동에 대한 원리를 잘 알고, 어, 내가 이 스피드를 내려고 할 때 어떤 포인트에서 어떻게 힘을 주느냐, 어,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내가 잘 이끌어서 그 힘을 계속 사용할 수 있느냐. 예, 많은 것들, 어떤 화려한 것들을 하는 게 아니라 오늘 했던 운동처럼 기본적인 것들을 잘 잡아내면, 어, 그 기본적인 틀 안에서, 예, 이 자세가 나타나니까 꾸준히 계속, 어, 포기하지 마시고 연결해 주는 게, 어, 스피드에 있어서는 아주, 아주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좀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훈련을 해봤는데요. 어, 처음에는 이제 육상 그리고 또 스피드에 대한 훈련이라고 해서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어, 직접 좀 훈련을 해본 결과 아, 이 훈련은 정말 해야겠구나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요. 앞으로 축구라는 종목이 이제 스피드나 이런 기술적인 부분만 좋아서 또 좋은 선수가 되는 건 아니고, 또 스피드가 좀 떨어지고 좀 신장이 좀 작아도 또 이제 축구는 또 생각하는 축구, 또 상황 인식이 굉장히 중요한 스포츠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보완해가면서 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최대한 발휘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선수가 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어, 저도 이제 이 훈련 할 테니까요. 여러분도 같이 한번 해보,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케이비케이였고요. 다음 훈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KBK.